콜럼버스는 이제 위인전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. 지구가 둥글다라는 확신을 갖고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탐험가다. 그리고 이제 위인전에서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그 달걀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귀족들이 서쪽으로 배 타고 가는 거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비꼬니까 콜럼버스가 귀족들한테 당신들 달걀 한번 세워봐라 라고 해서 다들 우물쭈물하니까 이 달걀 한쪽 끝을 깨트려서 세우면서 누구나 생각할 수 있지만 발상의 전환, 그것을 행동에 옮기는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귀족들을 아닥시켰다라는 이 콜럼버스 달걀 일화. 이런 일은 콜럼버스한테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일, 달걀을 깨트리는 일화는 실제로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콜럼버스가 아니고요. 그러니까 피렌체 대성당에 돔을 지은 이탈리아 건축가, 그 건축가의 일화라고 합니다. 그게 이제 한 80년 전, 그게 1410몇 년쯤 일어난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이미 이탈리아에서 유명했던 이야기가 콜럼버스가 이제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면서 콜럼버스 시대에서 살아남아서 콜럼버스의 이야기인 것처럼 와전이 된 거죠.